안녕하십니까. 이제 LabVIEW를 시작하시거나 LabVIEW를 사용하고 있는데 좀 더 체계적으로 배우고자 하시는 분들께 조금이나마 도움을 드리기 위해서 정기적으로 LabVIEW 관련된 동영상 강좌를 업로드하고 있는 LabVIEW Master 유튜브 채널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어, LabVIEW에서 제공하고 있는 신호 생성 관련된 함수 중에서 임의의 웨이브라고 하는 함수를 이용해서 임의의 입력 신호를 생성하는 방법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강의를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람 설정을 해주시면 영상을 제작하는 데 큰 힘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관련된 실습 코드는 네이버 카페를 통해서 업로드하고 있으니 필요하신 분들은 네이버 카페에서 다운받아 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LabVIEW를 처음 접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LabVIEW 프로그램이 어떤 건지 잘 모르시는 분들이 계실 것 같아서 간단하게 LabVIEW에 대해서 소개를 해드리면, LabVIEW라고 하는 프로그램은 이제 그래픽 기반의 언어로서 천구백팔십육 년도에 제프 코더스키에 의해서 개발된 언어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national instruments라고 하는 회사에서 만든 프로그램이 되겠는데, 태생이 지피아이비 인터페이스를 통해서 계측 장비를 원격으로 제어하기 목-, 위한 목적으로 태어난 언어인데, 현재는 이 관련된 언어를 이용을 해서 당연히 이제 다양한 계측 장비를 원격으로 핸들링하는 어떤 프로그램을 개발하는데도 아주 최적화됐을 뿐만이 아니고 윈도우 어플리케이션 프로그램 개발이라든가 아니면 리눅스 환경에서 또 프로그래밍을 개발할 수 있는 소프트웨어 플랫폼을 제공하고 있는 언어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관련된 언어의 가장 큰 장점은 사용자 인터페이스와 실제 기능을 구현하는 부분이 아주 유기적으로 손쉽게 구현할 수 있도록 만들어졌기 때문에 초보자 분들도 손쉽게 원하는 기능을 구현하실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그래서 어떤 프로그램을 개발하실 때 개발 기간을 다른 텍스트 기반 언어 대비 단축시킬 수 있는 효과가 있고, 어, 보통 이제 이런 이야기를 하면은 퍼포먼스가 떨어진다는 이야기를 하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자, LabVIEW 같은 경우는 high level 에이피와 에이피아이와 low level 에이피아이를 제공하고 있어서 high level 에이피아이를 사용하는 경우에는 언급한 것처럼 퍼포먼스가 떨어질 가능성도 있습니다. 하지만 최근에는 high level 에이피아이 같은 경우도 반드시 필요한 기능만 동작되도록 운영할 수 있기 때문에 high level 에이피아이를 사용한다고 하더라도 성능이 떨어지는 일은 거의 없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런데 프로그램에 익숙하지 않은 분 같은 경우는 이제 high level 에이피아이를 사용하시고, 프로그램에 어느 정도 익숙하신 분 같은 경우는 low level 에이피아이를 이용해서 원하는 기능을 구현할 수 있도록 자, 플랫폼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직까지 사용해 보지 않으신 분들이 계시다고 하면 이번 기회에 LabVIEW를 한번 다운받으셔가지고 코딩해서 실습을 해봄으로써 아, LabVIEW가 얼만큼 파워풀한지 한번 경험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본론으로 들어와서 오늘 실습할 내용 같은 경우는 이제 구독자분 중에 한 분께서 네이버 카페를 통해서 질문하신 내용입니다. 그래서 이 구독자분께서는 지금 가운데 상단에 있는 것처럼 어, 임의의 waveform을 다음과 같은 형태로 만들고 싶어 하신 분이 계셨습니다. 그래서 이 관련된 파형을 오늘 같이 만들어 볼 텐데요. 이 파형을 보시게 되면은 우선 첫 번째 부분 같은 경우는 리니어하게 증가하는 부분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 같은 경우는 램프 패턴이라고 하는 함수를 이용하시게 되면은 이 관련된 부분을 구현하실 수 있게 되어 있고, 그 다음으로는 이제 수평 부분이 있죠. 이 부분 같은 경우는 이 오른쪽 블록 다이어그램 코드에서와 같이 이제 배열 초기화 함수를 이용을 해서 특정 샘플 개수만큼을 동일한 값으로 초기화를 해줌으로 인해서 관련된 패턴을 만드실 수가 있겠고, 여기에서 하강하는 부분도 마찬가지로 램프 패턴이라고 하는 함수를 이용해서 구현하실 수 있겠고요. 그 다음에 중간에 어, 사인이 세 주기가 표현됩니다. 그래서 이거 같은 경우는 사인 패턴이라고 하는 함수를 이용하시면 또 구현하실 수 있겠고요. 이 아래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로 리니어하게 감소하기 때문에 램프 패턴 함수를 이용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램프 패턴과 그 다음에 배열 초기화 함수, 그 다음에 사인 패턴 함수를 이용하셔가지고 임의의 패턴을 만드실 수가 있게 되겠고, 이 만든 패턴을 최종 그래프 인디케이터의 출력으로 내보내기 위한 일차원 배열을 만들, 만드시려고 하면은 임의의 웨이브라고 하는 함수를 이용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임의의 웨이브라고 하는 함수의 입력으로 웨이브 테이블 부분에 일차원 배열 데이터를 인가해 주시겠고, 그 다음에 샘플 개수 정보와 그 다음에 주파수 정보, 그 다음에 진폭 정보, 뭐 이런 것들을 다 디폴트로 어, 제공하고 있는 값들도 있지만, 만약에 사용자가 원하는 정보가 있다고 하시면 관련된 정보를 입력으로 인가해 주셔서 원하는 임의의 신호를 만들어 주실 수 있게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론은 이 정도로 마치겠고요. 실제 실습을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바탕화면에서 새로 만들기의 폴더에 임의의 입력 신호 생성하기라고 하겠고요. 자, 경로를 복사하신 다음에 자, LabVIEW에서 새 브이아이에서 컨트롤 S를 누르신 다음에 자, 경로를 붙여 넣으시고 테스트할 브이아이 이름도 동일하게 하겠습니다. 자, 블록 다이어그램 코드를 바로 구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시는 것과 같이 자, 블록 다이어그램에 신호 처리에 가보시게 되면은 신호 생성이라고 하는 카테고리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여기서 사용하실 함수 같은 경우는 사인 패턴 필요하겠고요. 그 다음에 램프 패턴도 필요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자, 배열 카테고리 가셔가지고 배열 초기 함수를 이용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세 개의 함수와 그 다음에 자, 신호 처리에서 신호 생성해 보면은 임의의 웨이브라고 하는 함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네 개의 함수를 이용해서 이 임의의 입력 신호를 만들어 볼 텐데요. 우선 첫 번째로는 이 부분 같은 경우는 이제 램프 패턴이 필요하겠죠. 그래서 이 램프 신호, 자, 보이는 아이템에서 라벨을 표시하기, 아, 자, 주석으로 표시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램프 패턴이라고 하는 함수를 이용해서 운영할 텐데요. 자, 여기에 보시게 되면 입력이 있는데, 자, 시작과 끝 정보를 인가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시작 같은 경우는 영에서 시작을 해서, 자, 끝은 사로 끝나면 되겠죠. 그래서 시작 부분은 제가 상수로 영을 주겠고요. 그 다음에 끝 부분에서도 상수를 하나 만드는데 사로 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와이어를 정리하겠고요. 다음으로는 이제 샘플 개수도 인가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샘플 개수는 디폴트 샘플 개수 값으로 하겠습니다. 자, 디폴트 값은 상수를 하나 만들어 보면은 백이십팔이 이제 디폴트 값이 되겠고요. 자, 그래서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패턴을 만들었고, 다음으로는 사라고 하는 값이 일정 샘플 개수만큼 필요하겠죠. 그래서 배열 초기 함수를 이용할 겁니다. 자, 라벨 보이, 보이게 하겠고, 자, 초기 값은 사로 하겠고요. 그 다음에 샘플 개수는 육십사 개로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하겠고요. 자, 이렇게 하시게 되면 이 부분까지 이제 다 완성이 됐고, 다음에는 또 리니어하게 감소하는 구간이 있죠. 그래서 이것도 램프 패턴을 이용하시면 되겠고요. 자, 위에서 표현했기 때문에 여기서는 따로 표현하지 않겠습니다. 자, 여기서는 마찬가지로 이 세 개의 값을 자, 복사하신 다음에, 자, 시작 같은 경우는 여기서 이제 시작은 사에서 시작을 해서, 자, 끝은 이가 되겠죠. 그래서 이건 반대로 사가 되고 끝이 이가 되겠죠. 그 다음에 샘플 개수는 서른두 개로 하겠습니다. 자, 시작, 그 다음에 끝 정보, 그 다음에 샘플 개수. 자, 이렇게 해주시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는 사인 패턴이 세 주기가 필요한 거죠. 그래서 이제 사인 함수를 이용할 겁니다. 그래서 사인 패턴 함수를, 자, 주석으로 사인 패턴이라고 했고요. 자, 사인 패턴 같은 경우는 자, 사이클에서 자, 값을 제가 자, 세 주기로 하겠다고 표현하겠고요. 그리고 여기도 보면은 자, 진폭 같은 경우는 디폴트 값이 자, 일이기 때문에 자, 일을 그대로 해줘도 됩니다.
자, 그런데 사인 패턴 같은 경우는 원래대로 하면은 영을 중심으로 해서 플러스 마이너스 일로 이렇게 되거든요. 그래서 자, 디씨 성분을 줘야 되기 때문에 자, 디씨 성분으로 더하기 이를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자, 숫자형 카테고리에서 더하기 함수를 이용해서 출력값에서 자, 이를 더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를 더해주겠고요. 자, 마지막으로는 또 램프 패턴이 필요하겠죠. 그래서 자, 마지막 같은 경우는 자, 이 부분은 이제 필요 없으니까, 아, 이, 임의 웨이브가 필요하겠죠. 그리고 자, 세 개의 정보를 복사하신 다음에 이번에는 시작은 이에서 시작해서 끝은 영으로 돼야 되겠죠. 그래서 이가 되고 끝이 영이 되겠죠. 그 다음에 끝. 그 다음에 샘플 개수는 서른두 개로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 부분은 좀 얼라인을 좀 예쁘게 맞춰 보겠습니다. 자, 선택을 하고 선택하고요. 자, 왼쪽 경계로 다 맞춰 주시겠고요. 그 다음에 함수들에 대해서도 자, 중심을 맞춰, 자, 이렇게 좀 하는 게 낫겠네요. 자, 이렇게 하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 임의의 웨이브라고 하는 함수의 입력으로 관련된 일차원 배열을 인가해 주셔야 됩니다. 그래서 임의의 웨이브라고 자, 주석을 달겠고요. 자, 관련된 함수의 입력으로 웨이브 테이블에 일차원 배열 데이터를 인가해 주셔야 되기 때문에 배열에서 배열 만들기 함수를 이용할, 이용을 할 겁니다. 그래서 자, 라벨 보이게 하겠고요. 우선 첫 번째 원소 인가해 주시겠고, 그 다음에 두 번째, 그 다음에 자, 세 번째 패턴이 되겠고요. 그 다음에 사인 패턴, 그 다음에 램프 패턴을 연결해서 자, 일차원 배열을 만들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나온 데이터를 자, 그런데 보면은 그냥 연결해서 출력을 하시게 되면은 보시면 이차원 배열 데이터가 나옵니다. 그런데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일차원 배열을 만들어야 되고 입력을, 입력 데이터들 간에 입력 연결을 해 주셔야 되기 때문에 이 배열에서 마우스 오른쪽 클릭하신 다음에 입력 연결이라고 하는 옵션을 두시게 되면은 출력으로 일차원 배열 데이터 형태로 나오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임의의 웨이브라고 하는 함수의 입력으로 웨이브 테이블 값에 관련된 값을 인가해 주시고, 자, 출력에서 자, 인디케이터를 하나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자, 프론트 패널에서 이 관련된 인디케이터를 자, 대체를 통해서 실버의 그래프에 waveform 그래프로 바꿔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하시겠고요.
자, property에서 캡션은 보이지 않고 자, 라벨로 표시하도록 하겠고요. 자, 그래프라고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하시게 되면 이제 코드가 다 완성이 됐고 실제 동작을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한번 실행을 해볼게요. 실행을 하시게 되면 다음과 같이, 자, 그리고 자, 표현을 하실 때 어, 기본적으로 X축이나 Y축이 auto scale이 활성화되어 있는데, 예를 들어서 Y축 같은 경우 auto scale을 해제하시고 예를 들어서 뭐 오로 해볼까요? 자, 오로 하시게 되면은 다음과 같은 결과를 확인하실 수가 있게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어, 원하는 임의의 패턴을 만드는 방법 중에 하나가 자, LabVIEW에서 제공하고 있는 신호 생성이라고 하는 카테고리에서 제공하고 있는 다양한 함수들을 이용을 하셔가지고 원하는 패턴을 만들어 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때 뭐 샘플 개수 같은 거는 내가 원하는 샘플 개수만큼을 정의하셔서 운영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래서 구독자분께서 질문하셨던 자, 임의의 입력 신호를 생성하는 방법을 오늘은 자, LabVIEW에서 제공하고 있는 신호 생성 카테고리에서 제공하고 있는 임의의 웨이브라고 하는 함수의 입력으로 내가 출력으로 내모자, 내보내고자 하는 웨이브 테이블을 만들어서 출력을 만드는 방법에 대해서 살펴보았습니다. 이번 강좌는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